안녕하세요. 선생님 클라쓰의 수학 익힘 풀이 시간입니다. 오늘은 수학 이 단원 여러 가지 도형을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수학 익힘책 이십사 쪽, 이십오 쪽입니다. 자, 우리가 앞서 원과 삼각형을 배웠습니다. 어, 그리고 수학 시간에 네모 모양을 다시 한번 배웠는데요. 우리가 네모 모양을 사각형이라고 배웠습니다. 사각형의 특징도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 꼭지점이 네 개 있고요. 변이 네 개 있는 도형을 네 개 있는 도형을 사각형이라고 우리가 약속을 했어요. 자, 그래서 일 번 문제부터 한번 찾아볼 텐데요. 어, 우리가 이 두 가지만 기억을 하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각형을 찾아보세요. 첫 번째 그림, 우리가 첫 번째 도형 보면 꼭지점이 하나, 둘, 셋, 변이 하나, 둘, 세 개 있으니까 삼각형이죠. 두 번째는요, 꼭지점 하나, 둘, 셋, 넷, 변 하나, 둘, 셋, 넷. 네, 이게 사각형이 되겠고, 세 번째는 원이 되겠습니다. 원. 자, 두 번째 판을 보니까 또 세 가지 도형이 나와 있네요. 첫 번째는요, 여기 꼭지점 하나, 둘 있고, 어, 여기는 꼭지점이라고 하기에는, 어, 좀 애매한 곳, 애매한 곳입니다. 그래서 꼭지점은 두 개라고 볼 수 있고, 변은 하나, 둘, 세 개만 있죠. 이거는 변이 아니기 때문에 일 번은 탈락. 두 번째 꼭지점 하나, 둘, 셋, 변 하나, 둘, 셋이기 때문에 삼각형이라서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찾는 거는 사각형이기 때문에 꼭지점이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 변이 하나, 둘, 셋, 네 개인 이런 도형을 찾는 겁니다. 세 번째 판을 보니까 꼭지점이 하나, 둘, 셋, 넷, 변이 하나, 둘, 셋, 넷. 첫 번째 도형 사각형 맞고요.
두 번째, 이건 별 모양 같이 생겼는데 하나, 둘, 셋, 넷. 꼭지점 여기 네 개 있고, 아, 여기도 꼭지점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꼭지점이 여덟 개라서 땡, 탈락. 삼각형에서도 나왔던 도형 같은데 찾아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꼭지점이 열 개가 됐죠. 그래서 사각형이 될 수 없습니다. 네 번째 판을 보겠습니다. 꼭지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되네요. 꼭지점에서 탈락. 두 번째 꼭지점 하나, 둘, 셋, 넷. 변 하나, 둘, 셋, 넷. 아, 이 도형이 사각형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도형은 원이라고 하기에도 그렇고, 어, 여기 직선이 있으니까 사각형이라고 하기도 어려운 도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사각형이라고 부를 수 있는 건 이 도형과 이 도형, 이 도형, 그다음에 이 도형 각각 하나씩 구할 수 있겠습니다. 이 번, 우리가 사각형 그리고 삼각형에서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말들이 있었어요. 어, 그것은 바로 꼭지점. 이렇게 뾰족한 부분의 끝을 꼭지점이라고 이야기했고요. 그 다음에 꼭지점과 꼭지점을 이은 곧은 선을 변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사각형은, 우리가 배운 사각형은 꼭지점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고요. 변은 하나, 둘, 셋, 넷. 꼭지점 네 개, 변 네 개가 있는 도형을 사각형이라고 합니다. 바로 이어서 삼 번을 보면 똑같은 이야기예요. 사각형은요, 변이 몇 개라 그랬죠? 지금 네 개, 꼭지점이 네 개입니다. 자, 사 번입니다. 다음 도형을 점선을 따라 자르면 어떤 도형이 몇 개 생길, 생길까요? 다음 도형은요, 어떤 도형인가요? 아, 이 보라색 이 삼각형을 말하는 모양입니다. 삼각형은요, 꼭지점이 하나, 둘, 세 개가 있고요. 변이 하나, 둘, 세 개가 있는 도형인데, 이 도형을 어떻게 점선을 따라서 그린다고 합니다. 점선을 따라서 색깔을 달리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란색으로 하면 더 잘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점선을 따라서 이렇게 선을 이어보니, 자, 이렇게 잘라진 도형 하나가 나올 것 같아요. 꼭지점이 하나, 둘, 다시 둘, 셋, 네 개, 변이 하나, 둘, 셋, 네 개. 사각형이 하나 나오네요. 사각형 하나 나오고, 그 다음 선분 하나, 변 둘, 셋, 넷. 꼭지점 하나, 둘, 셋, 넷. 두 번째 사각형이 나오겠습니다. 자, 이 부분도 보면 하나, 둘, 셋, 네 개의 변과 꼭지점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어떤 도형이? 사각형, 사각형이 몇 개? 하나, 둘, 세 개, 세 개가 생기겠죠. 어, 삼각형을 이렇게 자르니까 사각형이 세 개가 나옵니다. 자, 오 번 문제 삼각형 그렸던 거 생각하면서 우리가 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판에는 꼭지점이 하나, 둘, 셋, 네 개 그려져 있고, 다음 변이 하나 그려져 있죠. 그러면 나머지 변을 우리가 이어서 그릴 수 있습니다. 변을 그릴 때는 선생님이 자를 꼭 사용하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렇게 변 세 개를 더 그려주면 원래 있던 변 하나와 나머지 세 개 합쳐서 변이 네 개, 그리고 꼭지점이 네 개. 자, 두 번째는요, 변은 없고 꼭지점만 나와 있네요. 꼭지점을 자를 이용해서 이어줍니다. 반듯하게 점과 점을 이으면 변이 생기죠. 자, 세 번째 판은요, 꼭지점이 주어지지 않았어요. 그러면 선생님이 그리는 방법은 선을 자를 대고 하나를 그려줍니다. 다음 시작한 선에서 변을 하나 더 그려주고요.
또 이어서 반대 다른 방향으로 그려줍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변을 그릴 때는 처음 그렸던 변의 끝과 끝을 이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꼭지점 하나, 둘, 셋, 넷. 변의 개수 하나, 둘, 셋, 넷. 사각형 그릴 수 있겠죠? 자, 육 번 주변에서, 아이고, 주변에서 사각형 모양을 찾아보세요 라고 나와 있습니다. 주변에서 사각형 모양 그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선생님은 여러 가지 도형 중에서 자, 이렇게 생긴 수학책을 찾을 수 있었어요. 수학 이 학년 일 학기. 또 여러분들은 뭘 찾았나요? 아, 이렇게 생긴 교실문 또는 창문을 찾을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사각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도 선생님 클래스와 함께하는 즐거운 수학 시간이었습니다. 문제를 혼자 다시 풀어보면서 복습하는 시간을 꼭 가지도록 하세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